너 뭐 끼케 한 30% 있지? 나 방금 디깅 팩토리랑 여기저기 해서 니네 회사 지분 20% 사오는 길이거든? 50%에서 한 주만 더 먹어도 매콤은 마젠타 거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요이 땡.
스티브, 스티브 괜찮아요? 우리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저쪽은 아직 20%예요. 우리는 스티브 개인 지분만으로도 30% 확보해 놓은 거니까.
아니, 나 21%인데.
에? 왜요?
지난번에 어게인 개발하면서 강희 씨한테 지분 주고 동상 산 돈이랑 벤츠 수리비, 뭐 지퍼백이랑 커피값도 꽤 많이 나가고 자서전도 돈 내고 쓰는 거라.
어? 아니, 그럼 지금 우리 겨우 1% 이기고 있는 거예요?
그래도 나랑 강희 씨 지분만 있어도 거의 21%니까. 포스텍이 카이스트보다 위대합니다. 그 사실을
그러니까 우리 지분을 팔라는 얘기지, 아들?
지분? 무슨 지분?
아니, 왜 전에 궁이가 회사 만들고 우리한테 투자 받았을 때 자기네 지분 줬었잖아요.
어, 그랬나?
아휴, 난 또 무슨 얘기라고 그렇게 뜸들이나 했네. 아, 그럼 우리 아들이 하는 일인데 엄마가 믿고 넘겨야지. <laughs> 여기 사인하면 되나? 응. 아휴, 네가 진짜 내 아들이면 얼마나 좋을까.
감사합니다, 어머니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어떨 땐 가족이 남보다 더 못한 법이거든. 지금 몇 프로야?
원래 있던 20%, 금금 15%, 총 35%입니다. 어디로 오실까요?
한 군데 더 있어. 우리 남궁이를 남보다 더 싫어하는 전 가족. 재수씨, 예, 저 근호예요. 문자 받았죠? 아유, 재수씨 잘. 네가 어떻게?
에이그, 결혼을 못 해봤으니 모르지. 이 부부관계라는 게 도장 한번 찍는다고 끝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만났다가 헤어지기도 하고 또다시 만나기도 하고. 아니, 우리가 몇 년을 사랑했는데.
끝났으면 나가. 꼴도 보기 싫어.
지금 이럴 시간이 있나? 어? 지분 야금야금 뺏기고 있는데.
그거 역시 우리 직원들이 전방위에서 힘써주고 있지. 제시, 어떻게 되고 있어?
네, 스티브 방금 13.9% 뺏겼어요.
이란 씨.
네, 여기다가 서명해 주시면 돼요.
예. 아, 겨우 끝났네. 와.
스티브는 지금 어디래?
뭐 은사님 찾으러 갔겠죠.
은사님?
스타트업. 보통 처음에 자문해주고 지분 가져가는 경우 많잖아.
스티브 은사님이면 스펙 장난 아니겠네?
뭐 그렇겠지? 대기업으로 갔다는 것 같은데?
아, 죄송합니다. 발 좀.
선생님. 아니.